보면 정말 엉망진창인 게 너무 많아요. 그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변호사랑 상담을 할 때 이제 시간도 많이 이제 제한이 되고, 어, 또 유료 상담인 경우에 시간에 따라서 이제 차지가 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정확하게 변호사랑 상담을 하고 나한테 필요한 정보를 받을 수 있느냐, 이제 이런 부분 관련해서 꿀팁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대부분 변호사랑 상담을 하실 때 뭐부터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가장 효과적으로 상담하는 방법을 제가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구두로 상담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서면으로 상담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서면으로 상담을 할 때는요, 사실관계를 쭉 시간 순서대로 정리를 해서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 순서대로 쭉 정리를 이제 해주시면 변호사들이 그 글을 보고 그 부분에서 법률적으로 이제 문제가 될 만한 부분들 어떻게 또 해결을 해야 되는지 이런 이제 솔루션들을 찾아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꼼꼼하게. 반면에 이제 구두로 내지는 대면에서 직접 상담을 할 때는 역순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제 무슨 말이냐, 현재 지금 뭐가 문제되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지금
경찰서에 조사가 진행 중에 있다. 뭐 때문에 고소가 됐느냐? 이런 이런 사건 때문에 고소가 됐다. 그럼 고소한 사람은 누구냐? 이런 이런 사람이다. 어떻게 그 사람 알게 됐느냐?
또 앞으로 나가겠죠. 계속 이렇게 이제 시간 거꾸로 가게 되거든요. 변호사한테 설명을 줄 때도 현재 내가 이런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 법률적으로. 그것의 원인은 이렇게 됐었었고 그 사건의 경우는 이렇게 됐었다. 이렇게 쭉 이제 시간을 거꾸로 되돌린다라고 생각하면서 질문해 주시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실제 제가 이제 상담했던 사건이었는데 육이오 때 살아온 얘기부터 쭉 이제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 다 들어드렸거든요. 쭉쭉 뭘 좀 물어보려고 하면 잠깐 기다려봐라, 이제 곧 얘기할 거다, 알겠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그래서 쭉 들었는데 거의 한 두 시간 그렇게 쭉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제가 좀 지쳐가지고 결국에 그분이 궁금했던 거는 판결이 선고가 됐는데 항소장은 언제까지 제출해야 되나요? 이게 그분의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질문을 제가 듣는데 두 시간이 걸렸었거든요. 물론 이건 제가 이제 변호사 연차가 얼마 안 됐을 때. 또 만약에 그분이 쭉 육이오 때부터 어떻게 살아왔는지 얘기를 하실 게 아니라 어, 지난주에 판결을 받았다. 근데 일단은 이 판결에서 불복을 하고 싶다. 언제까지 제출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셨으면 제가 아, 예, 그 언제까지 어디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판결은 어떻게 해서 된 거죠? 어떻게 해서 패소된 거죠? 그럼 쭉 설명해 주셨을 거고, 어떻게 해서 그 사건이 소송이 제기가 됐죠? 또 앞에 설명이 될 거고, 그분 누구신데요? 어떻게 아시게 됐는데요? 또 앞에 될 거고, 쭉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효과적으로 상담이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 너무나 간단한 질문과 답변을 두 시간 동안 상담을 하게 됐던 그런 이제 일화도 있었습니다.
어떤 질문을 제일 많이 하셨어요?
어, 진행 중인 사건이 있으세요? 이제 이렇게 많이 물어보죠. 그러니까 진짜로 그 의뢰인분들 오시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세요. 그리고 가장 안 좋은 상담 사례가 뭐냐면 본인들이 판단해가지고 정리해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굳이 내가 변호사한테 설명을 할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혼자 생각을 하시고 그걸 아예 얘기를 안 해주세요. 이게 판단을 변호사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유리한지 불리한지 그 본인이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그 얘기를 했을 때 본인한테 불리한 거라고 판단이 되면 변호사가, 그럼 당연히 그 부분을 다른 식으로 정리를 하든지 유리하게 끌고 가지, 자기 의뢰인한테 불리한 거 알면서 막 이렇게 하진 않죠, 변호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시간 순서를
음. 그 지금 현재 뭐가 문제가 되고 있는 사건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받을 돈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고소를 당했다든지. 그럼 그 사람과의 관계된 일을 처음부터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누구한테 이제 돈을 빌려가지고 그 사람 상대로 소송을 한 사건이에요. 그거를 이제 설명을 하려면 내가 이천십팔 년도에 어떤 어떤 사람을 통해서 A를 알게 됐다. 이천십구 년도에 A라는 사람이 나한테 급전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래서 내가 돈을 빌려줬다. 그러고 나서 약속된 변제 시기가 됐는데 아직 아무런 답도 없고 돈 달라고 독촉했더니 잠수를 탔다. 지난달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 현재 재판이 진행 중에 있다. 이렇게 여기 시간 순서대로 쭉 가는 거죠. 문자나 어플로 올 때는 너무 간단해요. 예를 들어서 어제 음주운전하다가 걸렸습니다. 저는 처벌이 어떻게 되나요? 감옥 가나요? 이러면 제가 질문하기 되게 많아져요.
음주 수치는 어떻게 되죠? 운행거리는 얼마나 되죠? 몇 시부터 술 드셨어요? 대리운전 불렀어요? 전과 있어요? 지금 하신 일이 어떻게 되죠?
여러 가지를 체크를 해야 그 사람이 나올 수 있는 형량을 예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분은 너무 간단하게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나 술 먹었고 걸렸어. 어떻게 되는 거야? 딱 이게 다예요. <laughs> 제가 답변을 드리기가 어렵죠. 그러면 간단하게 드릴 수 있는 답변은 법에서 정해진 형량밖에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몇 년 이하의 징역, 몇 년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게 다죠. 질문하신 분 입장에서는 되게 답변이 너무 막연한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징역을 간다는 거예요. 벌금을 낸다는 거예요. 이렇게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어느 정도 이제 좀 세분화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면은 이제 답변이 정확해질 수가 없죠.
원칙이랑은 좀 다른 형식인가요?
그렇죠. 그 육하원칙이라는 거를 굳이 꼭 다 지킬 필요는 없는데, 근데 설명을 하다 보면은 결국 육하원칙에 맞춰지게 돼 있거든요. 왜냐면 언제 그런 건데요? 어떻게 한 건데? 누군데요? 다 나오잖아요. 언제, 누가, 어디서, 어떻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육하원칙을 딱 맞추려고 하다 보면 또 너무 이제 설명이 빈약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 육하원칙 꼭 맞춘다 이런 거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났을 때는 역순으로, 서면을 할 때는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가장 좋은 거는 변호사를 직접 만나서 상담하는 게 제일 제일 정확해요. 어쩔 수 없이 지식인으로 이제 한다라고 하면, 지식인도 보면 막 이제 댓글들 많이 달리지 않습니까? 근데 보면 정말 엉망진창인 게 너무 많아요. 변호사가 아닌 일반 분들이 막 어, 내가 옛날 이런 경험 잘 안다 쭉 다시면 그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 왜냐면 자기가 경험을 한 거는 딱 그것만 알아요.
모든 걸 다 경험하실 수는 없기 때문에 답변 보실 때 판단할 때 잘 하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변호사와 어, 법률 상담을 할 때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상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변호사랑 상담할 때, 구두로 상담할 때는 시간의 역순대로 질문을 한다. 서면으로 질문할 때는 시간 순서대로 질문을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변호사랑 상담을 하실 일이 있을 때 또는 저랑 <laughs> 상담하실 일이 있을 때 오늘 말씀드린 영상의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 굉장히 유익한 상담이 될 수 있을 걸로 확신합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